소통의 기술, 완벽한 소통을 위한 남자 완소남 유경철 대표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소통과 공감 대표 유경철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대화를 기본적으로 하잖아요. 자, 오늘은 대화를 처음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하는 이야기로 좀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대화를 처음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과 라포를 형성하는 건데요.
네, 라포 형성이요.
예, 그렇죠.
네.
라포, 라포라는 것은 그 프랑스어로는 뭐 수익, 이익, 관계 이런 의미인데요.
네.
어, 오스트리아의 정신분석학자인 지그문트 프로이트가 그 신경분석 분야에서 그 신경분석과 환자 사이의 관계에 사용하면서 널리 확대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풀어서 말씀드리면 라포는 서로를 잘 아는 상대뿐 아니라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도 적용할 수 있는 마음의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건데요.
음.
네.
처음 만났을 때 마음의 유대감을 형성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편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는 게 라포죠.
네네.
예, 사람들은 결국 마음을 편하게 해주어야 소통의 시작이 잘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요.
네.
그 마음의 가교. 어, 라포에 이제 성공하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이제 방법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어, 일단 가장 좀 필요한 거는 뭐 어떤 부분일까요?
예, 라포에 성공하기 위해서는요, 상대방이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과 그 적절한 반응을 하고 있다는 느낌을 줘야 되는데요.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오감을 통한 상대방의 상태를 잘 관찰해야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마주 앉아서 대화를 할 때 계속해서 상대방을 관찰하게 되잖아요.
네.
그때 이제 그 사람의 얼굴 표정이나 몸 상태나 목소리 등 그 전반적인 상태, 그 오감이죠. 뭐 시각, 청각, 촉각, 후각 이런 걸 통해서 그 사람의 상태와 나의 상태를 맞춰주면 정서적인 교감을 이룰 수 있게 되는 건데요.
네.
이처럼 라포는 상대방의 신체 생리학적인 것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상태를 잘 확인해야 됩니다.
음.
예를 들어서 상대방의 자세라든가 뭐 손과 발의 위치와 모습, 말할 때의 리듬과 톤, 뭐 호흡, 말한 내용, 그때 느끼는 감정들을 잘 파악해야 되는데요.
음.
네.
그런 상태를 잘 파악한 후에 상대의 상태에 맞는 적절한 반응을 보이면 상대는 내가 자기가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어서 라포가 형성되는 겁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일단 뭐 친밀감이나 그런 이제 신뢰관계를 어, 좀 더 가지게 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될 텐데.
음.
네.
음, 그러면은 좀 우선 사람과 이렇게 대화를 할 때 이 라포 형성을 잘하기 위한 방법들이 있을 것 같은데, 자, 첫 번째로 한번 시작해 보죠.
그렇죠. 그렇죠. 네, 라포 형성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과 첫 번째로 대화를 하면서 눈을 마주치는 건데요.
눈을 마주치기.
음, 역시 아이 컨택이 중요하네요.
예.
그렇죠.
네.
예. 상대방의 눈을 보게 되면 그 사람의 마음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음.
네.
하지만 상대방의 눈을 계속 응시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그렇죠. 네, 부담되죠.
아무래도요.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상대방의 눈을 마주하기가 정말 불편하다면 최대한 얼굴 방향으로 시선을 주려, 주면 되는데요.
음. 네.
뭐 볼이나 입술, 이마 등의 얼굴 방향을 보면서 뭐 눈을 마주치면 되겠죠.
네.
네.
어, 시선을 얼굴 외에 다른 곳에 두게 되면 상대방은 당신은 내가 하는 말을 듣고 싶지 않군, 이런 인상을 줄 수 있어요.
딴청 부리는 것 같이 보일 수도 있잖아요.
음.
그쵸?
그렇죠.
예.
또한 상대방의 눈을 보고 이야기하면서 고개를 끄덕이는 것은 리액션에 대한 반응인데요.
그렇죠.
내가 당신의 말을 잘 듣고 있다.
음.
당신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듣고 있다는 신호를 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상황에 맞는 적절한 고개 끄덕임은요, 상대방의 호감을 사는 좋은 리액션이 되고요.
네. 네.
그래서 대화를 할 때는 최대한 상대방의 눈을 보며 얼굴의 시선을 고정시키고 리액션을 하는 것이 라포를 잘 형성하는 첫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음.
네.
그래요. 그 두 번째로 이제 중요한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저희가 라포에서 이제 미러링이라는 좀 전문 용어를 쓰는데요.
미러링? 거울과 뭐 관련이 있어요?
그쵸. 그쵸. 우리 미러링이라는 영어 뜻을 보면 이렇게 거울을 그대로 거울을 보듯이 상대방을 따라하는 겁니다.
네. 네.
거울을 보듯이. 그래서 우리가 가끔 큰 거울 같은 데 서서 자신의 스스로 바라볼 때가 있잖아요.
네.
그래요.
그때 다양한 얼굴 표정을 짓는 거울 속의 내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마치 상대방을 보면서 이렇게 거울을 보듯이 행동을 하는 게 미러링이에요.
음.
똑같이 따라한다는 거죠.
네.
근데 만약에 타인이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똑같이 어떤 제스처나 행동을 따라 거울처럼 따라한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기분 안 좋죠? <laughs> 좀, 좀 이상하죠.
어, 좀 불편하기도 하고 이상할 수
나, 예,
예.
있잖아요.
어색할 수도 있을 거고 '왜 저러지?'
예.
하는 뭐 이런 거부감도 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그거를 무조건 똑같이 따라하는 게 아니고요.
예.
중간중간에 그 사람의 행동을 따라하게 되면 상대방의 무의식이 열려져요.
네.
그래서 굉장히 친근감을 느끼게 되거든요.
아하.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대화를 할 때 커피를 마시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커피 마시면, 커피잔을 들고 마시면 좀 이따가 상대방이 똑같이 커피잔을 들고 마셔요.
네.
예를 들어서 또 머리를 이렇게 쓰다듬었는데 좀 이따가 머리도 쓰다듬어요.
네.
음, 따라서.
뭐 다리를 꼬거나 그렇게 대화할 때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그러면 비슷하게 따라하게 되면 상대방은 무의식적으로, 그러니까 의식하지 않고 무의식적으로 아, 이 사람이 나랑 굉장히 가깝고 친근하고 나에게 마음을 열어놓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대요. 이게
음.
네.
무의식이 열리는 거거든요.
아하.
그래서 미러링은 뭐 똑같이 따라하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에 그 사람이 하는 제스처나 행동들을 스팟성으로 따라하게 되면 어, 그냥 가만히 듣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친밀감과 가까움을 느끼게 되는 거죠.
음, 그렇군요.
아, 그렇게 있군요. 예.
그럼 우리가 이제 친근감을 갖게 하는 그 라포를 잘 형성하기 위한 첫 번째가 일단 상대방의 눈을 쳐다보는 거, 아이 컨택을 하는 거.
눈.
두 번째가
그렇죠?
네, 좀 따라하는 거.
미러링이라는 그 스킬을 말씀해 주셨고요.
그렇죠.
자, 세 번째는요.
네.
세 번째는 이제 backtracking이라고 얘기하는 스킬인데, 네, 네.
Backtracking. 네.
그러니까 우리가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을 때 그 상대방의 말을 듣고 그 말의 어미를 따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 끝에 말을.
음.
네.
그래서 만약에 상사가 아, 오늘 날이 정말 좋군 이렇게 말했을 때 부하 직원이 가만히 있으면 이상하잖아요.
예.
<laughs> 그렇죠?
예.
예, 그때 어 그러게요. 오늘 날씨 정말 푸르고 좋네요. 이
음.
음.
좋다는 것을 따라하기도 하고 느낌을 얘기해도 좋죠.
네.
이렇게 호응을 해주는 게 backtracking입니다.
호응.
그래요.
네.
아, 오늘 날씨 정말 좋군 그랬는데
예, 근데
예?
좋아요? 제가 보기에는 <laughs> 찌뿌두둥하니
네.
예, 그 아, 그러면 이제 공감이 안 되잖아요.
비가 올 것 같은데요, 뭐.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예.
그래서 호응해주면서 그 말을 내가 같이 받아, 받아쳐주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계속 얘기를 하게 되면
네.
음.
상대방의 무의식을 열어줘서요. 상대방이 굉장히 친밀감을 느낀대요.
음. 네.
그래서 대화를 할 때 라포 형성이 잘 되었다는 것은요. 대화의 첫 걸음을 잘 시작했다는 의미와도 같, 같습니다.
네.
상대방을 내 편으로 만들기 싶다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라포가 잘 형성되면 사실 대화의 첫 시작이 잘 되고 그다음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 대화를 이끌어갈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렇군요. 아, 예.
그 공감대 형성을 하기 위한 아, 자기만의 그런 방법들을 좀 고민을 해보고 연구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음. 그것도 좋죠. 예.
그렇죠. 네,
네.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네.
네.
계세요.
네.
예. 지금까지 소통과 공감 유경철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네.
소통의 기술.
자, 계속해서 사실.